안녕 이쁜이들, 하나 언니야. 언니가 오늘 댓글을 좀 같이 읽어주려고 하는데 너무 감동을 받은 이 고삼 학생의 댓글이어가지고 음, 바로 시작할게. 언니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고삼인 여학생입니다. 저는 지금 수능 준비 중이고 최근 들어 중동 항공사 승무원이 너무 하고 싶어서 엄청 찾아보다가 언니 채널을 알게 되었어요. 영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특히 이 영상 잘 때 들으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카타르 에미레이트 항공 비교 영상도 진짜 재밌게 봤어요. 영상 진짜 다 보고 또 보고 있어요. 아, 그리고 항공대학 준비할 걸 그랬나 후회하기도 했는데 어떤 분들은 일반 사 년제가 낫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미 시기를 놓치는 바람에 원래 관심 있었던 스페인어학과 원서 넣으려고요. 그래도 채용에 도움이 되겠죠? 아무튼 유튜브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항공사 합격 때까지, 아, 항공사 합격해서 언니랑 밥 한 끼 해보는 게 제 소원입니다. 그때까지 하나 언니 못 잃어요. <laughs> 영상 속에서 얘기하시는 내적 친밀감 저 혼자서 맥스로 쌓아가는 중이에요. 맨날 자기 전에 언니 영상 보면서 힐링한답니다. 약 오 년 뒤에는 제가 언니 영상에 합격자 인터, 인터뷰로 나오기를. 꼭 현재 예승이가 아니더라도 너무 잘 보고 있다는 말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구구절절 적어봐요. 그럼 오늘도 굿밤 되세요. 아, 진짜 언니가 이거를 읽고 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열심히 또 언니가 하고 싶은 이야기 정리를 해서 가지고 왔어. 언니가 이 댓글 읽고 감사하기도 하면서 스스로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됐거든. 왜냐면 처음에 이십일 년도 겨울에 유튜브를 막 시작할 때 있잖아. 그때만큼 언니의 그 열정, 하, 지금이랑 동일한가? 다시 한번 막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언니 영상 보면서 막 미래를 꿈꾸는 그런 이제 어린 친구들한테 좋은 영향력이 되고 싶은데 과연 내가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냐. <laughs> 어, 아, 그리고 목소리 칭찬 들어서 기분이 너무 좋다는 거. <laughs> 앞으로, 음, 라디오처럼 귀로 들으면서 막 스르르 잠들 수 있게 언니가 좀 녹음에 최선을 더 해볼게.
그래서 다시 이제 사연으로 돌아가서 어, 이 친구가 항공 관련 학과 준비할 걸 그랬다는 이야기를 살짝 하던데 사실 아쉬워할 필요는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제 승무원이 사실 되면은 나중에 입사를 하자마자 열심히 트레이닝을 받을 거잖아. 그래서 실전을 통해서 현장에서 굉장히 깊이 있게 배울 수가 있는데 뭐 굳이 미리 돈을 내면서 학위까지를 받아야 되나? 딱히 그럴 필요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사실 언니는 있거든. 그래서 음, 꼭 후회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스페인어를 전공으로 하고 싶다 그런 얘기 내용이 있었는데 언니는 적극 찬성이야. 왜냐면 어, 언니가 세상을 구경을 하다 보니까 음, 정말 스페인어 사용하는 나라가 너무 많아. 정말 많고 그만큼 되게 많은 국적의 사람들이 사- 그 스페인어를 사용을 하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좀 언니가 봤을 때는 언어라는 거는 다양하게 많이 조금이라도 알면 알수록 좋은 게 그 외국어, 다양한 외국어 능력인 것 같은데 또 특히 요즘같이 이제 글로벌화된 세상에서는 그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안 가는 나라가 거의 없잖아. 그치? 그렇다 보니까 딱히 언어를 공부를 할 때 완벽해야 된다. 사실 그럴 내가 통번역사가 될 것이 아니면은 완벽할 필요, 그 모국어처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내가 되게 관심 있는 그 나라의 언어를 굉장히 다양하고 적당히 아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많아. 언어라지만 어느 정도 이제 적당히 대화가 되면 외국인들도 우리랑 마찬가지로 정을 정말 많이 주거든. 우리는 조금만 한국어를 해도 외국인들이 막 너무 고마워하면서 막 되게 막 더 정이 가고 막 관심이 가고 그러잖아. 똑같더라고. 그래서 어, 여기에 언니의 경험담을 조금만 더 보태보면 언니가 대학교 일 학년 때 그 교양 과목 중에서 남미 사회와 문화라는 그 과목 그 여교수님이 계셨어. 근데 그 강의 시간에 진짜 다양한 그 겨- 본인의 경험담을 정말 많이 얘기해 주셨거든. 그때 그래서 너무너무 흥미로운 거야. 경험담이다 보니까. 그래서 하루는 이제 칸쿤이라는 휴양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시는데 생전 처음 듣는 곳이었거든, 언니가 대학교 일 학년 때는. 그래서 어찌나 대- 멋지게 소개를 해주시는지 그게 막 상상이 되는 거야. 아, 이 물 색깔은 이렇고 되게 뭐 모래 색깔은 이렇고 사람들은 어떻고 거기에서 뭘, 뭐 칵테일은 뭘 마셔야 되고 이런 말씀.
그리고 나서 한참 뒤에 이제 티비에 이제 사람들이 칸쿤에 가서 여행지 가가지고 직접 찍은 영상들 뭐 걸어서 세, 세계 속으로 뭐 이런 영상들 있잖아. 그런 데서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직접 보니까 진짜 멋있고 그걸 보면서 어 나중에 저기는 신혼여행으로 꼭 가고 싶다 막 그런 생각도 막 했- 상상도 했었단 말이야. 그리고 교수님 말씀대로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 너무 맑고 물도 너무 맑고. 언니도 다양한 이제 나라 문화, 언어 그런 거에 관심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 교양 과목 들으면서 좀, 좀 되게 다양하고 잡지식? 어, 기동량을 되게 많이 한 것 같아. 근데 그게 나중에 승무원이 되어서 또 그 다양한 나라를 이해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 솔직히. 아주 얕은 지식이었지만 되게 교양 과목으로 들었던. 어, 그리고 비행하면서 굉장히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을 직접 만나다 보니까 그, 그 국적의 사람들의 특성들이 보이잖아. 그래서 일을 하다 보면 되게 의외로 손발이 되게 잘 맞는 국적의 친구들이 있어. 근데 언니는 음, 유독 케냐 사람들 있잖아. 케냐 사람들이랑 진짜 재밌게 일을 했던 기억이 나. 그러니까 어, 개개인을 떠나서 유독 케냐 사람들은 어, 국적이 케냐다? 그럼 왠지 얘랑은 잘 맞아. 처음 봤지만. <laughs> 모르겠어. 언니는 그랬어. 아마 비행을 하다 보면 그런 국적의 친구들이 하나씩 생길 거야. 뭐, 어, 난 태국 애들이랑 되게 잘 맞더라. 나는 누, 뭐 어디, 뭐, 루마니아 사람이랑 잘 맞더라. 뭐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언니가 살면서 승무원이 아니었으면 언제 케냐 사람들이랑 동료로 일을 해보겠어. 그치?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언니가 한참 비행을 하고 있을 당시에 비정상회담이라는 채널이 있었어. 제이티비씨에. 그래서 그때 한참 그게 유행할 때였는데 갤리에서 언니가 되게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랑 그러니까 다양한 국적의 크루들 뭐 손님들이랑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그 얘기들이 그 비정상 회담에 나오는 그 패널들이 자기들끼리 이제 나누는 대화랑 너무 비슷한 거야, 그 상황이. 그리고 또 우리 내가 매일매일 겪는 일을 그 친구들이 더 좀 더, 어, 설명을 좀 더 잘해주지. 왜냐면은 한국 사람들한테 소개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더 잘 풀어서 얘기해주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내가 궁금했던 것들도 해소가 많이 되고 또 대표들이 이야기할 때 이야기를 할 때 그 나라 사람들의 특성도 되게 잘 묻어난단 말이지. 어, 그래서 다시 전공 얘기로 이제 들어가 보면, 어, 사실 전공을 입학하고 동시에 사실 정한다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니야. 우리가 뭐 딱 열여덟, 세를 살면서 되게 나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지만 또 그렇지도 않거든. 아직 잘 모르는 시기잖아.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 뭐에 관심 있는지 자세하게 잘 모르는 나이야. 그래서 관심사도 계속 변하는 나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일 학년 때는 교양을 좀 많이 듣고, 아, 이, 삼 학년 때 전공을 저- 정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 언니는 하는데, 사실 그렇게 학부로 들어가는 학교들이 아주 많진 않잖아. 그럴 기회가 있으면 무- 너무 좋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나마 최선의 선택이, 어, 내가 가장 알고 싶고 관심 있는 게 그게 내 전공이 되는 거잖아. 음, 사실 들어가서 또 엄청 방황을 하고 나와서도 뭐 내 전공이랑 꼭 맞는 분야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진 않아. 또 졸업을 하고 입사를 하고 또 일을 하면서 또 퇴사하고 그러면서도 계속 선택하고 후회하고 반복하고 방황하고 이런 게 계속 돌 거란 말이지. 그래서 뭐 지금 결정하는 전공이 어, 엄청 중요할 것 같으면서도 또, 또 그렇지만 않다. 그러니까 너무 부담을 갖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음, 그리고, 어, 나중에 승무원이 돼서 언니랑 꼭, 어, 밥 먹고 싶다는 그 마음 절대 변치 않았으면 좋겠어. 제발. 원래 승무원이 되잖아. 그러면 진짜 바빠. 몸이 바빠. 비행하느라. 그래서, 어, 그때의 마음과 또 지금의 마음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른단 말이지. 하지만 변치 않길 바랄게. 어, 언니는 계속 이 자리에 있으니까 합격해서 언니 인터뷰에 꼭 나와주면 언니도 신나고 너무 좋지. 어, 우리 그때 어, 그런 얘기를 했었지. 언니가 이런 거 영상 만들어서 얘기했었지. 댓글 남겼었지. 그런 얘기 하면서 말이야. 그지? 음, 언니 유튜브 꾸준히 해달라고 이렇게 댓글을 정성스럽게 보내줘서 언니가 진짜 너무너무 고맙기도 했고 감동도 받았고, 그래서 이런 댓글들은 꼭 읽어주고 싶어. 같이 나누고 싶어. 그러니까 뉴스 보면 좀 안 좋은 그런 사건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 세상은 다 그런 것 같지만 사실 세상엔 좋은 사람들이 훨씬 많단 말이야. 그리고 서로한테 더 잘해주고 감동받고 그런 뉴스들도 좀 절반 정도는 좀 채워줬으면 좋겠어. 사람들은 그 보는 만큼 많이 흡수하고 또 그거를 또 나도 하고 싶게, 왜 좋은 영향력이라는 게 사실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좋은 거 많이 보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면 또 세상이 또 그렇게 막 보인단 말이지. 그래서 너무 뉴스에서 나오는 자극적이고 시선을 끌기 위한 좀 극단적인 그런 이, 이벤트만 너무 보여주지 말고 정말 극단적으로 너무 좋은 이벤트들도 좀 많이 뉴스에 좀 나왔으면 좋겠다. 개인적인 바람.
으로 <laughs> 언니한테 이렇게 예쁘고 좋은 감동스러운 댓글을 남겨주는 친구들을 어, 같이 이렇게 나누고, 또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꿈 이루면 또, 또 그때 또 나누고 얼마나 좋아, 그치? 이렇게 마음이 닿는 이런 글들은 언니한테 진심인 걸 너무 잘 아니까 너무너무 큰 바꿀 수 없는 에너지 그런 게 되고, 또 내가 이렇게 만든 이런 영상, 이런 작은 것들이 누군가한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되, 되고 있다, 도움을 주고 있다 이런 걸 느낄 때 진짜 행복하고 진짜 보람되거든. 어, 그리고 요즘 사실 유튜브 어, 다들 하는 세상이잖아. 일 인 일 유튜브 하고 있잖아. 근데 그 많은 채널 중에서 또 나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고 언니 내적 친밀감도 느끼고 그렇다고 해줘서 이런 소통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 귀하고 고마운 일이니까. 음. 어, 언니랑 이렇게 또 소통하고 싶은 자네들, 자네들 댓글 남기란 말이야. 어, 다양한 글들을 통해서 언니도 이야기거리가 생각이 나면, 소재가 생각이 나면 또 이렇게 떠들러 올게. 음. 꼭 승무원에 관련된 얘기가 아니어도 되고, 어, 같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 뭐 뭐든 상관없어. 어, 우리 같이 한번 떠들어보자고. <laughs> 음, 그리고 앞으로도 자주 만나자고. 음, 언니가 노력을 많이 할게. 다들 자기 자리에서 어, 나 스스로한테 감동을 줄 수 있는 아주 작은 노력 한 가지씩만이라도 우리 빼먹지 말고 매일 하면서 살자. 이 얘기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었어. 음, 왜? 우리는 너무너무 소중한 어, 한 명 한 명이니까. 어, 항상 머릿속에 이거 명심하고 살아야 될 것 같아. 인생은 한 번밖에 살 수 없다는 거. 음, 그게 나를 조금 더 노력하게 하는 그런 약간의 좀, 음, 채찍질이 된다고 할까? 약간 그런 것 같아. 항상 마지막이 있다는 거를 명심하고 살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조금, 조금 더 만약에 오의 에너지를 넣을 거를 오 점 오에서 육 정도를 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한다. 음. 어, 오늘 또 언니 영상 이렇게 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아, 우리 또 그럼 우리 금방 또 만나. 안녕.